청년의 때는 아름다움과 열정이 있습니다. 그러나 그것들이 영원한 것 같지만 그 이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습니다. 어, 하나님의 방법에는 우연이라는 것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. 자원해서 수련회에 참석하든 누군가에 끌려와서 또 수련회에 참석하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은혜의 자리 가운데 있다는 것이 참 중요한 일인 것이지요. 어, 그 후에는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. 어, 목사님은 늘 항상 이 수련회나 이 집회를 참석할 때에 어, 이러한 말씀 구절을 암송하면서 어, 수련회에 참석합니다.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 말씀인데요. 보라, 지금은 은혜를 받을 만한 때요. 보라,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. 이 말씀입니다. 하나님께서 수련회를 통해 이루실 구원과 은혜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참석을 하는 것이지요. 그러면 정말 하나님께서 예상치도 못할 때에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합력하여서 거룩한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. 누구나 영적으로 막힐 때가 있습니다. 이것을 흔히 우리가 하는 말로 이 슬럼프가 왔다라고 이야기를 하지요. 누구나 이 슬럼프는 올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영적으로 꽉 막혀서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는 때가 온다는 것이지요. 그럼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돌파할 수 있는가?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. 엘리야가 이 로뎀나무 아래서 이 천사의 보살핌을 받았듯이 우리가 먼저 주님 앞에 나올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비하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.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의 물을 항상 준비하고 계시고 우리를 쉬게 하신다는 겁니다. 그러면 우리의 영육이 하나님께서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. 그리고 마침내 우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다는 겁니다. 우리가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한다면 우리가 어떠한 슬럼프가 다가온다 할지라도 뛰어넘을 수 있는 믿음이 우리 안에 생길 줄 믿습니다.
청년의 때에는 이 청년 때만이 가질 수 있는 이 아름다움과 열정이 있습니다. 그러나 이것이 영원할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아름다움과 열정도 다 이 시들어져 버린다는 것이지요. 그리고 이후에는 이 반드시 이 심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전도서에서는 마지막 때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알면서 사는 것이 지혜로운 삶이다 라고까지 우리에게 말하고 있지요. 그러므로 우리가 가장 지혜롭게 사는 방법은 무엇이냐? 청년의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며 경외하는 삶, 그 삶이 가장 지혜로운 삶이라는 것입니다. 우리, 어, UWAVE 청년들은 정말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고, 또 주님께 붙들림 받는 또한 젊음이 되어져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이 풍성한 생명을 누리며 새벽 이슬같이 주의 은혜를 온 땅 가운데 덮는 이 UWAVE 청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할렐루야! 네, 우리 수련회가 어, 십오일부터 십칠일까지 우리, 어, 지하에 있는 우리 소년부실에서 어, 진행을 합니다. 모두 다 참여해 주실 거죠?
올 거지?
네.
아주 좋습니다.